자, 우리 횃불을 드신 네 분께서는 달집을 중심으로 둥글게 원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의 마음을 모아서 우리 뜨거운 달집의 불을 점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올 한 해에, 작년 한 해에 여러분들이 나쁜 것들, 모든 것들은 달집 속에 태워버리고요. 올해 을미년을 새로운 뜨거운 희망으로 그 불빛을 올 한 해 가슴속에 영원히 담아서 모든 것들이 잘 되시고 복되시기를 저희들도 같이 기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달집에 불을 점화하시는 분들은 우리 선덕스님, 그리고 주지스님, 강북구청장님, 유대훈 국회의원님, 신도회장님, 거사회장님, 수선회 회장님, 포교사장님, 이렇게 여덟 분께서 함께 수고를 했습니다. 우리 모든 중생들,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뜨거운 달집의 불빛처럼 함께 하시기를 함께 기원을 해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안 치면 되잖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자, 그리고 달집에 불이 확 붙으면은 순간적으로 굉장히 불기가 엄청 넓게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뒤쪽으로 조금씩만 조금씩만 물러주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주변에 아이들을 데리고 있는 분들은요, 우리 아이들을 같이 보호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뒤로 밀리면 아이들 다칠 수가 있으니까 반드시 조금 보호를 하셔서 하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지금부터 우리 을미년 정월 대보름, 대보름 여러분들의 마음에 함께 불빛을 담아서 달집을 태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달집을 태우는 신호는요, 여러분들 다 같이 큰 목소리로, 큰 목소리로 달집에 불이야 라고 소리를 지르면 다 같이 함께 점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여러분들 큰 목소리로 한번 연습해 볼까요? 다 같이 달집에 불이야 준비 시작! 예, 좋습니다. 지금보다 꼭 열 배만 더 큰 목소리를 하면 을미년 올 한 해 완전히 큰 대박이 여러분들에게 큰 행운이 찾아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 화개골 달집 태우기 문화한마당에 달집을 태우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큰 목소리로 달집에 불이야 하면 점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큰 목소리로 달집에 불이야 준비 시작!
지 잘한다. 얼씨구. 아, 아. 자, 이번에 옆 사람 손을 잡으시고요. 천천히 천천히 오른쪽으로 한번 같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옆 사람 손 잡으시고요. 네, 우리 아이들도 있으니까 반드시 우리 아이들 천천히 손 잡으시고 천천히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옆 사람 손을 잡으세요. 우리 달집과 함께 강강술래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갑니다. 지 잘한다. 얼씨구. 옆 사람 손 잡으시고 천천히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얼씨구. 아,
압둘라라 울보자.
아, 아.